seika의 잡방의 세이카입니다. 오늘 노브랜드 두 번째 시간이죠. 라이스 크리, 크리스피 라이스. 음, 겉보기에 맛있어서, 맛있어 보여서 샀어요. 맛있어서. 캐나다산이라고 하고 영양정보 한번 보고 갈게요. 가격은 잠깐, 가격은 가격이 삼천칠백팔십 원이네요. 영양정보 보시면은 한 봉지당 팔십오 칼로리. 칼로리가 그렇게 높지가 않네. 음, 나머지들은 이래요. 음. 계란 함유가 크게 써있네, 생각보다. 음, 알레르기 조심하시고. 전 그런 게 없어갖고 참 다행이에요. 매운 거 먹으면 땀이 많이 난다는 정도? 음. 보시면은 여덟 개 잎, 옛날에는 열여섯 개 잎으로 나왔다고 하는데, 어, 너무 많아서 비싸서 그런지 안 팔려서 그런지 모르겠지만, 이렇다 할, 어, 패키징 디자인은 없네요. 라이스 크리스피니까, 음, 어디 보자. 어, 오, 날이 더워서 그런가? 음, 이거 어디서 먹어봤지? 그, <laughs> 그거 있잖아요. 그, 전통시장 가면은 강정 팔잖아요. 강정. 강정의 서양 버전인데? 음. 강정의 서양 버전에다가 단맛을 많이 넣은 그런 것 같아요. 이렇게 막 늘어나진 않지만은 굉장히 달달하고 맛있어요. 음, 그 뭐야, 칼로리 밸런스 아니면은 그 식사 대용으로 괜찮을 것 같긴 한데, 식사 대용도 패키징이 정말 돈 아끼려는, 뭐, 어떻게든 돈 아끼려는 게 보이네요. 음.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쌀이 라이스 크리스피, 크리스피 라이스라고 하니까, 음, 간단하게 요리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, 단맛이 있고, 음, 쌀이 있으니까 요기가 간단하게 될 것 같아요. 오늘 짧게 갑시다. 날이 너무 더워요. 날, 날씨 조심하시고, 날씨 조심이래. 더위 조심하시고. 하, 저 죽겠네. 여기까지 색깔빵 세이카였고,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끝.